와, 옥수수 빵이다. <laughs>
아니, 바다 이렇게 다 보이게 해가지고.
바다가 딱 이렇게 보여야 돼?
뭐야.
나 그냥 먹어야지.
아, <laughs> 진짜. 아, 먹지 마.
왜 먹을 거야?
아, 야, 옥수수. 아, 네.
<laughs>
어, 재원이 폰 나랑 똑같은 거임? 그래, 중국.
브이 삼십인데?
아닌가 봐. 나 보이 삼십인데?
오, <laughs> 똑같네.
이렇게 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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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사람 너무 많다.
바다에 왔습니다. 대박. 거제도 매미섬에 누나와 누나 친구랑 오게 되었는데 너무 너무 예쁜 거 아닙니까? 어, 음... 어, 저기 매미섬이 언뜻 보이는 듯 하는데? 아, 저기가 매미섬이구나. 저기가 매미섬입네. 음. 오, 성벽이 있군요. 여기 계단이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 계단은 올라가면 어떻게 되는 것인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조금 이렇게 해서 입체감을 좀 주고, 여기 계단을 이렇게 올라와서 보이는 풍경. 여기 매미성을 지은 이유는 매미, 매미 태풍 때 농작물의 피해를 입은 그 농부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분이 파도를 이렇게 막고자 이렇게 돌로 지었다고 합니다. 어? 찍어줘. 하! 고마워요. 어? 누나 찍어들어, 가방을 들어달라고? 알겠어. 매미성은 개인 사유지로서 쓰레기 불법 투기 등 기타 모든 토지 오키도키 합니다. 여기 이렇게 돌탑들이 이렇게 세워져 있군요. 어, 뭔가 예쁘군요. 아, 나 신발, 신발끈.
사람 많은 공장.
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뭐야, 이분이 흑성이. 흑성이 아니야.
어, 이거는 뭘까? 여기는 좀 뭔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되게 진짜 보세요.
오, 여기 왔다. 왔다. 오.
이분 한번 사이가 공개네.
오. 와우. 와. 매미섬 탐방. 이곳에서 공성전을 하면은 꽤 승리를 하실 듯한 느낌이 듭니다. 와우, 귀여워.
영상 찍어주라.
어, 여기 위에는 뭐가 없긴 없군요. 짓고 있는 듯 합니다. 여기가 정상이네요. 정상에서 바라보는 바다의 풍경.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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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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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나 봐봐. 어, 괜찮다 너무.
정말 이쁜데 여기
매미성의 포세이돈 하제히. <laughs>
하나, 둘,
어, 뽀뽀 뽀뽀 뽀뽀. 배추밭,
정말 상추가 저렇게 크네.
배추밭 농지. 누나와 누나 친구와 저는 일 킬로미터의 거리를 걸어서 거제거제란 카페를 가기로 하였습니다. 이렇게 도로를 이렇게 하염없이 걸어서 저기 카페가 보이거든요. 여기서도 사진을 남기는 우리 누나와 누나 친구. 선이, 지평선이 너무 아름답네요. 지평선 위에 막대기 하나, 저것은 아마 배일 것입니다.
커다란 배. 저 지평선 끝에 있는데도 저렇게 큰 걸 보니까 되게 큰 배인 것 같아요. 하, 우리가 걸어왔던 길. 카페에 도착을 했는데 차 거제 거제 맞는데
뭐, 저 동이야.
아 세로로
세로로. 아니, 가로 찍던가. 가로로 상체만.
알겠. 구독 구독 나만의 구독.